이 여러분요, 고속도로에 예, 이렇게 줄을 그어 놓은 거, 줄을 파놓은 거, 줄금을 파놓은 거 있지 않습니까? 이게 아주 살인도로예요, 살인도로. 여러분, 오늘은 고속도로에 대해서 몇 마디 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은 고속도로가 이렇게 막 줄을 쳐놨거든요. 줄을 파놨죠. 지금 차가 지금 대형차 가는데 아주 소음이 소음이 아주 대단합니다. 이 골을 안 파놨으면 별 소리 없이 지나갈 건데 굉장히 시끄러워요. 그래서 또 차 안에서 차 안에서는 더 시끄럽죠. 지금 보세요. 이렇게 소형 일 톤 차도 이렇게 시끄러운데 무슨 어디 에프원 경기 본 것 같아. 에프원 경기. 에프원 경기장도 이런 소리 안 난다. 이게, 이게 씨알데 없이 이렇게 다 파놔가지고 이게 미끄럼 방지라는데 이게 미끄럼을 더 타요. 겨울에는 이 골이 상당히 깊습니다. 이 골이 상당히 깊어가지고 물이 고여가지고 어, 영하로 떨어지면은 영하로 떨어지면은 에, 이게 얼음이 얼거든요. 그게 얼어가지고 이게 에, 완전 빙판이 돼요. 빙판이. 그 아이스 그 내루가 되는 거예요. 아이스 내루가. 그래서 요새 저, 보니까 저쪽에 또 보니까 조금 또 깎아내긴 하더라고요. 근데 이거 보세요. 아주 험합니다. 험해. 우리가 차로 당했을 때는 모르는데 내려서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아주 험해요. 도로가. 도로 돈 들여서 이렇게 좋게 해놓고 이게 뭐예요? 이거 줄을 그어놓고 전 국토를 다 그어놨어. 그것도 세멘길. 세멘길만, 세멘길은 원래 또 눈 내리고 그러면은 빨리 안 녹거든요. 그 얼음도 마찬가지로 좀 빨리 얼어요. 다른 길, 아스팔트보다. 음, 그런데 어, 아예 사고 나라고 고사 지는 것 같아. 도로공사에서. 뭐 이럴 수가 있어요, 진짜. 제가 저도 저 저는 저 오르막길인데도 이게 아이스 그 이 링크식으로 내루가 타져가지고 오르막길에서 앞에가 사고가 났길래 살짝 살짝 브레이크 잡았는데 그대로 가버리더라고. 그대로 가버려. 안수가 그대로 가버리더라고.
이걸, 이런 길에서는 리타더도 필요 없고 뭐 제이크 브레이크, 뭐 발브레이크 뭐 다 필요 없습니다. 일단 속도를 완전히 줄이고 이렇게 지나가야 돼요. 그래서 여기서 새로 나온 도로에서 대형사고가 많이 나요. 지금 여기 저 목포에서 지금 순천 간 도로인데 여기서도 여기가 사고 날 그 별 거시기 없거든요. 근데 겨울에는 엄청 사고가 많이 납니다. 또, 또, 여, 여기 저 순천서 저 전주까지 거기 도로도 사고가 엄청나요. 거기도 전부 다 이렇게 파놨습니다. 다리고 터널이고 아주 다 파놨어요. 이렇게. 이 터널 안에는 안 되겠다 싶었는가 이 타이어 지나간 자리를 깎아냈어요. 대패 같이. 여기 보십시오. 대패 깍대기 깎아냈어요. 타이어 지나간 자리를. 자기네들도 알고 있어요 지금. 이게 무용지물이라는 게 알고 있어 지금. 그러니까 저렇게 깎죠. 해놓은 걸. 돈 들여서 줄 긋고 또 돈 들여서 또 대패질하고 그러면 또 세멘트 강도가 또 약해지겠죠. 처음서부터 이렇게 실험을 해보고 해야 되는데 그냥 주먹거구식으로 이렇게 줄을 그어주면은 차가 옆으로 안 밀릴 것이다. 천만의 말씀, 더 많이 밀려요. 얼음 눈이 안 녹기 때문에 그 안에 딱 그 내루에가 딱 박혀가지고 또 이, 이 차가우면 또 이 물이 얼면은 이제 부풀어 오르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뽀글라건이 올라옵니다. 그래서 이 브레이크고 리타더고 뭐 필요가 없어요. 에이비에스 뭐 에이비에스 하랩이라도 그냥 돌아요. 뭐 브레이크 때려서가 돈 게 아니더라고요. 그냥, 그냥, 그냥 가다가 돌아버려 그냥 차가. 내가 그런 사고를 여러 번 봤어요. 내 앞에서 저 앞차가 승용차가 가더라고요. 너리, 사순 너리째에서. 근데 그 내가 보니까 그렇게 평상시에 가도록 가더라고요. 칠, 팔십 킬로미터. 근데 브레이킹도 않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차가 횡 돌더니 뒤따라온 차가 연속 그냥 들이받는 거예요. 근데 저는 이제 그 속도를 완전히 줄여갖고 가기 때문에 저도 간신히 섰습니다만 그런 경우가 있다. 몇 번 내가 경험을 했어요. 그리고 저도 오르막인데도 안 쓰더라고요. 차가 안 서. 리타르를 넣고 뭐 발브레이크를 하고 뭐 별 지랄을 해도 차가 안 서버려. 안 서고 더 빨리 간 것 같아. 더 빨리. 아따, 나 미치겠대. 여러분, 이런 도로에서는 절대 가속하면 안 됩니다. 가속이 아니라 빙판길에서는 속도를 아주 반의 반으로 가야 돼요. 한 이십오 킬로미터, 삼십 킬로미터로 가야 됩니다. 그러면 죽어요, 죽어. 도로 공사에서도 이제 알았는가, 이렇게 내로를 타놔서 갖고 이 사고가 나고 막 그러니까 이쪽으로 지금 다시 대폐지를 해갖고 타, 차 지나간 자리만 이렇게 해놨어요, 지금. 자기네들도 이제 느낌이 오는 거예요. 이게, 이게 절대적으로 실패작입니다, 이게. 이게 어쩔 거예요, 이제. 응? 이 전 국토를 다 이렇게 도로를 망가뜨려 놨으니, 이, 이, 어디서, 어디서 이렇게 다 예산을 갖고 오냔 말이에요. 전부 다 이렇게 줄을 쳐놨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자기네들도 이제, 아, 느낌이 오는 거예요, 이제. 이게, 이게 아무 필요도 없는 거구나. 응? 지금 차, 아까보다 이 차 들어간 소리가, 차 지나간 소리가 좀 덜 나요, 지금. 차 지나간 소리가, 바퀴 타이어 그 소리가 좀, 좀 덜 나요. 아까는 그냥 뭐 에프원 경기장 같은 그런 소리가 났었는데, 지금은 상당히 조용해요.
올해도 첫눈 빙판길 안전 안전 하시고요. 어, 천천히 다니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